우와, 우와, 멋진 곤충들. 이야, 이런 멋진 곤충들을 채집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지? 이런 멋진 곤충들을 한번 관찰해 보고 싶은데 전 세계에 있는 멋진 곤충들을 관찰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이 있을까? 없을까? 있지. 어? 도대체 어떤 방법이 있지? 궁금궁금. 안녕하세요, 만천입니다. 마나하하. 자, 이천이십오 년 곧 되죠. 그러면 매년 일월, 이월에 만천은 곤충 투어를 갑니다. 일, 이월에는 보통 인도네시아 자카르타의 할리문산으로 곤충 투어를 많이 가는데 올해 일월 달은 도저히 도저히 시간을 맞춰서 할래도 할 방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할 수 없이 포기하고 이월 달에, 이월 달에는 곤충 투어를 감행합니다. 아하, 그렇구나. 이월 달 언제? 이월 이십이일부터 이월 이십육일까지 인도네시아 할리문으로 곤충 투어를 떠납니다. 아하, 재밌겠다. 그러면 인도네시아에 가서 과연 어떤 곤충을 만날 수 있을까요? 확실하게 만날 수 있는 것 몇 가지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표적인 것 바로 이것, 바로 이것, 로젠베르기를 인도네시아 할리문산에 가면 만날 수 있죠. 오, 멋지다. 황금귀시를 만날 수 있다니, 직접 내 손에 올려볼 수 있다니, 이야, 대단하다. 또 뭐가 있을까요? 음흠, 바로 대표적인 코카서스 키론 장수풍뎅이 만나볼 수 있습니다. 아하, 이야, 코카서스를 직접 내 손에, 엄청날 것 같은데 엄청납니다. 여러분, 손에 올려놓으면 큰일 납니다. 이 코카서스를 만날 수 있습니다. 아하, 그럼 또 무엇을 만날 수 있을까요? 유리세팔로스도 종종 보인답니다. 하하, 그렇구나. 바로 헥사트리오스 무게티, 인도네시아 할리문산에만 살고 있답니다. 아하. 그리고 바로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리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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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옥 무조건 만날 수 있습니다. 인도네시아 가면은 리옥 무조건 만납니다. 하하. 용머리어치, 아, 멋있다. 이것도 백 퍼센트 만날 수 있죠. 오호.
전갈 직접 채집하는 장면을 직관할 수 있습니다. 아하. 타란툴라들도 만날 수 있습니다. ip사귀벌레, 하하, 자콥소니도, pulchrifolium도 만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색변이도 당연히 당연히 만나볼 수 있습니다. 어마어마한 왕대벌레들도 인도네시아 할리문에 가면은 만날 수 있답니다. 누구나 좋아하는 기대온 장수풍뎅이 당연히 할리문에는 있습니다. 아하, 암컷 수컷 다 있습니다. 이것은 직접 헌터가 채집하는 장면을 직관할 수 있고 등화에도 종종 날라온답니다. 기대온. 그 외에 다양한 곤충들을 인도네시아 할리문산에 가면은 만날 수 있답니다. 본인이 열심히 또 찾아다니면 새로운 곤충들도 만날 수 있고요. 호호. 자, 일정은 이십이일부터 갑니다. 이십이일부터 이십육일까지 갑니다. 일정 동안에 삼, 세 번의 등화 채집이 있습니다. 세 번의 등화 채집 경험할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총 참가 인원은 여섯 분을 모십니다. 여섯 분을. 그래서 사실 모집 공고를 올렸는데 올리자마자 반나절 만에 네 명이 신청을 했습니다. 이제 단 두 분만이 참여가 가능합니다. 자, 인도네시아에 가서 직접 곤충들을 만나볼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입니다. 곤충 투어 참여하실 분은 네이버 카페 만천곤충박물관 들어오시면 자세히 안내가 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 모두 내년 이월에는 인도네시아 할리문산에 가서 코카서스를 직접 만나보는 멋진 경험 한번 추천드립니다. 곤충 투어 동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만천입니다. 만바 우후. 물론 만천이 직접 참여합니다. 아하, Good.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